어, 오늘 Zone 십일 십이 연수회를 시작하겠습니다. 개회식에 앞서 로타리 깃발과 태극기를 선두로 총재단을 비롯한 국제로타리 한국 임원들께서 입장하시겠습니다. 입장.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기립하셔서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로타리 기는 전준택 삼칠이이 지구 총장님께서 안치하시겠습니다. 태극기는 삼육오공 지구 이영석 총장님께서 안치를 하시겠습니다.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자리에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십니까. 인사드리겠습니다. 국제로타리 Zone 십일 십이 이공이삼 이사년도 연수회 일 차 본회의를 진행하게 된 삼육팔공 지구 사무총장 공주 공산성 로타리 클럽 소속 심산 이은국입니다. 먼저 거성 신계호 국제로타리 Zone 십일 십이 로타리 코디네이터께서 개회 선언 및 타종이 있겠습니다.
지금부터 국제 로타리 Zone 십일 십이 로타리 연수회 시작을 알리는 개타종을 올리겠습니다.
다음은 국민의례가 있겠습니다. 단상의 국기를 향해 모두 일어나 주시기 바랍니다. 국기대여 경례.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바로 이어서 애국가 제창이 있겠습니다. 애국가 제창은 반주에 맞춰 일 절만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순국선열 및 작고 로타리에 대한 묵념이 있겠습니다. 일동 묵념.
바로 다음은 삼육일공 지구 보은 이봉석 총재님께서 로타리의 목적 낭독이 있겠습니다.
로타리의 목적. 로타리의 목적은 봉사의 이상을 모든 가치 있는 활동의 기초로 발전시키고 증진시킨 것으로 특히 다음을 붙은 데 있다. 첫째, 사람 간의 교류를 봉사의 기회로서 넓히고 함양한다. 둘째, 사업과 직업에서의 도덕적 수준을 높이고 모든 유익한 직업의 가치를 인식하며 로타리안 개개인의 직업을 사회에 봉사할 소중한 기회로 삼는다. 셋째, 로타리안 각자의 개인생활, 직업활동 및 사회생활에서의 봉사의 이상을 실천한다. 넷째, 봉사의 이상으로 맺어진 사업 및 직업인들의 범세계적인 우정을 바탕으로 국제적인 이해와 친선 그리고 평화를 증진한다.
이어서 삼칠사공 지구 백암 이영수 총재께서 네 가지 표준 선창이 있겠습니다.
네 가지 표준, 우리가 생각하고 말하고 행동하는 데 있어서 진실한가, 모두에게 공평한가, 선의와 우정을 더하게 하는가, 모두에게 유익한가.
계속해서 삼칠이일 지구 관수 김수건 총재께서 로타리 비전 낭독이 있겠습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로타리 비전 선언문. 우리가, 우리가 꿈꾸는 세상은 다 함께 힘을 합하여 지구촌과 지역사회 그리고 우리 자신에게 창조적 변화를 끊임없이 실천하는 그런 세상입니다.
모두 자리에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로타리송 제창 순서입니다. 로타리송은 녹음 반주에 맞춰 힘차게 불러주시기 바랍니다.
R O T A R Y 그 이름 로타리. R O T A R Y 세계에 퍼졌네. 전 세계 인류 위하여 희생과 봉사 다하세. R O T A R Y 그 이름 로타리.
다음은 윤형우 국제로타리 이사님의 인사 말씀이 있겠습니다. 국제로타리 이사회는 국제로타리를 총괄하는 관리주체로 세계 회장을 비롯 차기 세계 회장 및 전 세계 삼십사 개 존.
예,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국제로타리 이사 윤영호입니다. 예, 오늘 정말 바쁘신 가운데도 이렇게 귀한 시간을 내주신 어, 로타리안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리면서 국제로타리 Zone 십일 십이 어, 공주 연수회 개최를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환영합니다. 어, 오늘 참석하신 모든 분들에게 아울러 함께 감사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특히 또 우리 현 총재님들 중에서는 미국 자매지구 갔다가 아침에 공항에 도착해서 이곳으로 바로 오시는 그런 열정에 다시 한번 감사를 드리겠습니다. 사실 저도 지난 십 일 날 출국해서 어, 국제로타리 이사회에 참석했다가 아랫게 귀국해서 <laughs> 아직 정신이 멍한 상태입니다. <laughs> 여러분 이렇게 또 귀한 자리에서 만나 뵙게 돼서 더더욱이 반갑습니다. 그리고 오늘 행사를 준비하신 신계호 알씨를 비롯해서 특히 이곳 삼육칠공 지구 로타리안 여러분께 정말 감사 인사를 드리고 또 특히 이 훌륭한 장소를 제공해 주신 박준교 대표이사님께도 감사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든 회장님께서는 세상의 희망을이라는 테마를 가지고 벌써 여러분과 함께 출범하셔서 오늘 총재님들과 어, 각 클럽 회장 또 회원 여러분들이 이렇게 함께 자리를 같이 하게 되었습니다. 고든 회장께서는 세상의 희망을 잃은 사람들에게 희망을 주는 일을 우리 로타리가 해, 해야 된다라고 강조를 하고 계십니다.
어, 특히 오늘은 또 세계 소아마비의 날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사실 우리 국제 로타리는 세계 어느 나라, 뭐 어느 단체에서도 하지 못하던 소아마비 박멸을 우리 국제 로타리가 해내고 이제 거의 완성 단계에 와 있습니다. 지금 이제 통계를 볼 것 같으면은, 어, 가까운 뭐 아, 아프스칸이나 파키스탄 같은 데서 여섯 건, 뭐 두 건 이래서 올 이십삼 년도에는 총 여덟 건의 소아마비 환자가 발생하고 있습니다. 이게 우리 국제 로타리는 이 목표를 십이월 말까지는 소아마비가 제로가 되는, 발생하는 환자가 한 명도 없는 그런 세상을 만들려고 하고 있습니다. 이 소아마비가 완전히 박멸된다는 시기는 소아마비 발생 환자가 이 년 동안에 한 명도 발생하지 않았을 때 우리가 소아마비가 완전히 종결되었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께서도 오늘 소아마비의 날이기도 하지만 평소에도 End Polio Now에 많은 관심을 가지고 협조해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모두에 말씀드린 바와 같이 국제로타리 이사회에 제가 이사가 취임하고 처음으로 정식 이사회에 참석을 했습니다. 그 작년까지만 해도 옵서버로 참석해서 의결권을 가지지 않고 옵서버로 듣기만 하고 이렇게 많이 배웠습니다만은 이번 이사회에서는 저희가 직접 이제 의결에도 참여를 하고 이랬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에게 이제 기쁜 소식을 한 가지 전한다 그러면은 사실 한국에는 두 개의 존이 있습니다. 일레븐, 트웰브가 있는데 지역 리더들은 한 사람이 양쪽 두 개를 다 담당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한국에서 이사회 안건에 올려서 존 일레븐은 존 일레븐대로 지역 리더가 필요하고 존 트웰브에는 트웰브대로 필요하다는 것을 자세히 설명드려서 정말해서 이제 우리 로타리는 일률적으로 뭐 하는 게 불가능하다. 왜냐하면은 그 지방마다 지역마다 특색이 있기 때문에 수도권은 수도권에 맞춰서 우리가 개발을 해야 되고 지방은 또 지방대로의 개발이 필요하다. 이런 측면에서는 지역 리더가 각각 필요하다는 것을 주장을 해서 이번에 그걸 통과를 시켰습니다. 그래서 이천, 감사합니다. 이걸 통과를 해서 <laughs> 제 욕심 같아서는 내년 칠월 일일부터 시행을 하고자 했으나 일정을 따져보니까 도저히 지금 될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은 지역 리더가 되기 위해서는 미리 사전에 공부도 해야 되고 또 준비도 해야 되고 미국 가서 또 교육도 받아야 되는 이런 절차를 계산을 하다 보니까 이천이십오 년 칠월 일일부터는 두 사람이 됩니다. 그래서 내년 초에 또 그 지역 리더들이 선임이 돼서 Zone 십일, 십이 따로 이렇게 교육을 할 수 있는 어, 그런 시스템으로 가게 될 것입니다. 역시 오늘 또 여러분이 이 공주가 뭐 우리나라의 중간 위치에 있다 하지만 경상권에서 오는 데는 벌써 네 시간 이상 걸리고 또 강원도에서도 옛날 경주에서 할 때보다는 시간이 많이 절약되었습니다만은 시간이 그래도 많이 걸리고 이러기 때문에 앞으로 이런 교육도 존별로 좀 분리해서 하는 방향, 이런 걸 지금 오늘 현춘욱 이사님이 참석하셨습니다만은 현춘욱 이사하고도 이야기를 해서 우리가 회원들이 좀 편하게 움직일 수 있고 우리가 앞으로 찾아가는 교육이 될 수 있도록 한 군데서 모이라는 것보다 찾아가는 교육, 그리고 이제 우리 총재님들께서도 앞으로 직접 이제 무엇을 지시하는 것보다는 각 클럽에서 스스로 해서 올라오는 교육, 이런 식으로 앞으로는 좀 바뀌어야 되지 않겠느냐. 그래서 이번 연수회나 또 오늘 이 연수회도 일률적인 교육 방식이 아니고 서로 토론할 수 있는 그런 장을 만들어서 이번부터 시험을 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께서도 이 취지를 잘 아시고, 역시 이제 여러분이 아시다시피 옛날에는 우리가 교육을 가도 트레이닝이라는 말을 많이 썼습니다. 근데 이거는 무슨 가르친다든지 기술을 가르치는 이런 의미, 의미였는데 이제는 국제 로타리에서 러닝으로 바뀌었습니다. 러닝은 뭐냐면 학습, 서로 토론하고 공부해서 발전적인 방향을 찾자. 그리고 회원 증강도 마찬가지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어떻게 생각하면은 이런 데서 뭐 알씨나 이사께서 목표를 얼마를 줘서 회원을 얼마 증가시키자는 것보다는 각 클럽에서 이런 회의를 해서 우리가 왜 회원이 자꾸 탈퇴를 되는가, 그 회원의 원인이 뭔가, 이런 게 전 클럽이 일률적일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클럽별로 특성을 살려서 토론을 하고, 또 우리가 회원 모집도 우리 클럽에 필요한 회원이 어느 분야에 어떻게 있는가 토론해서 하향에서 상향식으로 올라가는 그런 앞으로 리더십이 더 필요하지 않겠느냐 하는 것을 오늘 인식을 좀 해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어, 지금까지 그 우리 한국의 로타리를 보면은 양적이나 질적으로 많이 성장을 했습니다. 그러나 이제 지금 각 지역의 특성을 살려서 일률적으로 행사를 하는 것보다는 각 지역에 맞게 할 수 있도록 많은 권한을 지구 총재 그리고 지구 총재님들께서는 각 클럽 회장들에게 권한을 줘서 로타리가 더 탄탄하게 발전할 수 있는 계기가 되기를 바랍니다. 더 특히 오늘 이런 교육을 통해서도 여러분께서 무슨 발표나 이런 게 전부 다 일률적으로 적용하는 게 아니고 우리 지구에 어떤 게 맞는가, 우리 클럽에 어떤 게 맞는가 이런 거를 잘 판단하셔서 여러분들의 클럽에 맞게 지구에 맞게 그렇게 운영해 주시기를 어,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어, 국제 로타리는 앞으로 삼 년 계획으로 액션 그룹을 만들어서 삼 년간 이걸 어떻게 변화시키고 어떻게 그걸 할 것인가라는 그에 대한 토론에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우리 각 지구에서도 무슨 의사결정을 하실 때 꼭 차기 총재, 차, 차차기 총재, 클럽도 마찬가지입니다. 차기 회장, 차차기 회장 이렇게 모여서 무슨 계획을 세우면은 이게 지속 가능하게 회원들이 혼란이 없이 갈 수 있지 않겠느냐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는 어, 그렇게 잘 어, 이런 교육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각자의 필요한 판단을 좀 잘해 주시기를 당부드리겠습니다. 또 당부의 말씀이 있습니다. 우리가 여러분들이 아시다시피 씨오엘은 우리 국제 로타리 헌법기구입니다. 이 지금 씨오엘에 지금 의견을 제출하는 게 올 십이월 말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물론 회의는 이천이십오 년에 합니다만은도 지금부터 그 여러분들의 불편한 사항이나 지금 로타리 규약을 고치고 싶은 사항이 계시면 각 지구의 씨오엘 위원들에게 건의를 해서 십이월 말까지 좀 제출해 주시도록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또 여러분이 우리 국제 로타리는 세계 축제가 세계대회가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내년에는 싱가포르에서 개최됩니다. 이 가까운 싱가포르이기 때문에 오늘 총재님들께서는 돌아가셔서 우리 싱가포르에 많은 회원들이 참석을 할 수 있도록 격려해 주시고 도와주시기를 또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현재 오늘 아침 현재로 제가 통계를 보니까 한국에 이백팔십칠 명이 지금 등록을 했습니다. 십이월 십오일까지 등록하셔야 또 요금도 싸고 또 우리가 이 회원들이 그 동기부여나 이런 영감을 얻는 것은 역시 국제대회 큰 대회에 갔다 옴으로 인해서 국제대회를 참석한 로타리 회원들이 탈회를 하는 경우가 거의 드물다고 그럽니다. 그렇게 참석을 하면은 회원 유지에도 증강에나 다 목표에 도움이 되니 여러분들께서 또 가까이 있는 싱가포르에서 할 때 비용도 작게 들고 이럴 때 많은 회원들이 참석할 수 있도록 우리 총재님들께 각별한 어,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이 잘 아시다시피 이천이십칠 년은 우리 국제 로타리가 한국에 들어온 지가 백 주년이 되는 해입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칠 년을 여러분들이 단순하게 백 주년의 기념일이다고 이렇게 생각을 하지 마시고 올해부터 여러분들이 동참을 하셔서 백 주년을 홍보를 하기를 총재단에서나 또 위원회에서 다 결정이 되었습니다. 이게 무슨 의미를 가지고 있느냐 하면은 단순한 백 주년의 그 의미보다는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부산에 지금 이공삼공 엑스포를 유치를 한다고 온 나라가 온 세계가 지금 들썩이고 있습니다. 이게 뭐냐 하면은 유치가 혹시 안 되더라도 지금 제가 보기에는 유치가 상당히 어려운지 않느냐는 생각이 듭니다만은 유치가 되지 않더라도 전 세계에 부산을 알리는 홍보는 엄청나게 부산을 모르는 나라가 없을 정도로 홍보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백 주년이라는 이런 목표를 가지고 비노타리안, 특히 전 국민들에게 우리 국제 로타리를 알리고 한국 로타리를 알리는 그런 계기의 장이 되어야 되지 않겠느냐 그렇게 생각을 해서 어, 뭐 위원회에서는 백 주년 기념위원회에서는 홍보 계획이나 이런 게 여러분들에게 또 홍보도 될 것이고 올해부터 아마 시작이 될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적극적으로 협조를 하셔서 이번 기회가 한국에 잘 모르는 국민들에게 우리 로타리를 알리고 또 특히 젊은 세대들에게 우리 로타리를 알리고 홍보를 해서 회원 증강에 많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다는 기대를 해봅니다. 저는 사실 이번 국제 로타리 이사회 가서 이천이십칠 년에는 한국에 십만 명을 목표로 하고 있다, 회원 증강을. 이걸 왜 제가 그렇게 했느냐 하면은 그러기 위해서는 알씨나 알에프씨, 뭐 알픽 이런 사람들이 다 두 배로 필요하다. 그렇게 해서 로타리를 키우겠다는 약속을 하면서 이런 승인을 받았기 때문에 뭐 꼭 십만 명이 되, 되지는 않더라도 우리는 그런 목표로, 그리고 또 이번 기회가 우리 로타리를 알리는 그런 기회가 백 주년이 되었으면 좋겠다는 어, 여러분께 말씀을 드리고, 또 여러분께서는 올해부터 회원들 일 인당 아마 만 원씩, 일 인당 만 원씩, 일 년에 일 인당 만 원씩 아마 거출하기로 결정이 돼서 지금 다 통보가 된 걸로 알고 있습니다. 적극적으로 협조하셔서 한국 로타리를 한국 내에서 로타리를 모르는 모든 국민들에게 알리고 젊은 세대들이 많이 참여하는 기회가 됐으면 좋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끝으로 오늘 여러분 참석하신 모든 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의 인사를 드리고 마치는 시간까지 여러분 좋은 아이디어와 좋은 동기부여를 많이 얻어가시고 돌아가시는 길 편안하시기를 바랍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네, 우리에게 꼭 필요한 말씀을 전해주신 윤영호 국제로타리 이사님에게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국제로타리 이사회는 로타리 강령을 기반으로 로타리의 모토와 핵심 가치 실현을 위해 매년 알아이 회장의 표어로 및 로타리 메시지 표어를 토대로 로타리